렘브란트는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돌아온 탕자라는 작품을 그려냅니다. 특징 중에 하나가 강력한 명암의 대비 기법입니다. 아버지와 아들을 부드럽게 감싸는 빛이 강조되면서 그 나머지는 굉장히 어둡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면 아버지의 손은 늙고 굉장히 약한 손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그 손이 아들을 자비롭게 포옹하고 있죠. 왼손은 아버지다운 손을 그리고 있고요. 오른손은 어머니처럼 부드러운 손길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아버지이시면서 어머니와 같은 그런 사랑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었던 거예요. 탕자의 모습을 한번 살펴볼까요? 헝클어진 머리, 찢어진 옷, 맨발 이런 모습은 비참한 모습으로 굉장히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탕자는 모든 것을 잃었지만 아버지께 돌아옴으로써 새로운 삶을 얻게 됩니다. 주변의 인물들을 한번 살펴봅시다. 탕자의 형이 옆에서 차가운 시선으로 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는 동생의 회복을 기뻐하지 않고 자신의 의로움만 강조했던 그런 형의 모습이죠. 렘브란트가 묵상을 하였을 누가복음 15장 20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멘. 첫 번째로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이 없다는 것이죠. 탕자는 아버지의 재산을 다 탕진하고 완전히 망가진 상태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어떤 조건도 없이 아들을 따뜻하게 포용하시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기만 하면 우리는 용서받는 그런 존재입니다. 두 번째로 내가 탕자라면 어떨까요? 탕자는 처음에는 아버지를 떠나 자유를 원했습니다. 우리도 그러잖아요. 세상의 즐거움을 하염없이 쫓아다니는 것, 그게 우리의 마음일 때가 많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을 멀리 떠나는 때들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가 돌아오길 기다리신다는 것. 마지막 세 번째로 내가 탕자의 형이라면 어떨까요? 탕자의 형은 동생이 용서받는 것을 보고 질투하고 불평합니다. 우리도 때로는 하나님의 은혜가 다른 사람에게 임하는 그런 것들을 시기하고 질투하진 않나요? 하나님의 사랑은 제한적이지 않고 그 사랑은 너무나 풍성한데 우리가 그게 다른 사람에게 간다고 속상해하진 않나요? 형의 모습이 있다면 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품으로 언제든 돌아갈 수 있다. 아버지는 탕자를 기다리시면서 먼 거리에서도 달려와서 안아주십니다. 우리가 죄를 짓고 멀어졌더라도 하나님께 돌아가면 새로운 시작이 가능하죠. 또 첫째 아들이 아무리 그런 차가운 마음이 있을지라도 언제든지 마음을 열고 아버지께 더 가까이 다가가면 아버지는 그런 첫째의 마음도 품어주시고 사랑으로 이끌어주시겠죠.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든지 우리 하나님을 더 추구하고 우리 아버지를 향한 그 사랑의 마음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